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0장에서 21장까지의 말씀이에요. 민수기 20장에서 21장. 오늘 말씀의 제목은 놋뱀입니다. 지난주에 전도사님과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모세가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죠. 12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두루 살펴보았어요. 12 정탐꾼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가나안 땅은 곡식과 과일이 아주 잘 자라나고 힘센 용사들이 살고 있고 성벽이 아주 튼튼한 곳이라고 말했어요. 열 정탐꾼들은 그 힘센 용사들과 싸워봤자 이길 수 없을 거라고 말했어요. 열 정탐꾼들을 다시 얘기해요. 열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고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못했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다고 말했어요. 용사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말했죠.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정탐꾼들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하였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어요. 물론 나이가 20세 이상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들은 광야를 떠돌다가 죽게 될 것이었어요. 40년이란 시간이 흘렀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12 정탐꾼들을 보냈던 광야로 또는 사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데려가셨어요. 그곳에는 마실 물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척 목이 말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다며 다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께 물을 주세요라고 기도했다면 어땠을까요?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기도드렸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모두 앞에서 반석에게 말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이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지난 오랜 세월 동안 불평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 화가 났어요. 화를 이기지 못한 나머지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에게 말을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던 거죠. 그 때문에 모세와 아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을 가로질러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였어요. 하지만 에돔 왕과 그 백성들이 거절하는 바람에 에돔을 돌아서 먼 길을 걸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길을 돌아가는 바람에 가는 도중에 너무 지쳐버렸어요. 그들은 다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만나를 매일같이 먹다 보니 이제는 신물이 나서 만나만 봐도 토할 것 같다고 말을 했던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감사할 줄은 모르면서 불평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독사들을 보내셔서 물게 하셨죠. 독사에 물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독에 걸려서 그만 죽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불평한 죄를 뉘우쳤어요. 그들은 모세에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독사들을 없애달라고 했어요. 모세는 독사들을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고 그 장대를 들어 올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독사에 물린 누구든지 그 장대에 매달린 뱀을 보기만 하면 독이 사라지고 독에서 낫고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장대에 매달린 뱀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독이 깨끗이 나았고 다시 살게 되었답니다. 장대에 매달린 뱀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매달리신 예수님을 떠올리게 해요. 장대에 매달린 뱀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독이 낫고 살게 되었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는 자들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아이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 어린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사랑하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아이들 모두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예수님을 믿어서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어린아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광야에서 목이 말랐을 때 불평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들은 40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하나님을 여전히 믿지 못하였고 하나님께 여전히 불평하였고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들에게 신실하셔서 물을 주셨죠. 하지만 그들이 만나에 대하여서 계속 불평을 하고 감사할 줄 몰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벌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뱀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만들어서 매단 뱀을, 놋뱀을 본 모든 자들은 독이 깨끗이 나았고 그리고 다시 살아났어요. 우리 어린아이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뿐만 아니라 죽으셨는데 그것이 우리 어린아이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의 죄값을 치르시고 죄를 용서해 주려고 하셨다는 것을 우리 어린아이들이 정확히 믿을 수 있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는 모든 자들은 죄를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을 것이다라고 말이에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죄사함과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